본문 중심으로 삶의 방향이 열쇠입니다 라고 제목을 한번 정해봤는데요. 함께 하나님 주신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일본의 후지산 근처를 제가 가봤는데요. 일본의 후지산을 등반하는 것은 되게 어렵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설산이기 때문에 1년에 7월에서 9월 초까지밖에 못 올라갑니다. 나머지는 아예 폐쇄고요. 그리고 승학산 등산로처럼 저렇게 예쁘게 등산로가 닦여 있는 게 아니라 길이 없다 그래요. 길이 막 예쁘게 만들어진 길이 아니기 때문에 길을 잃어버리기가 쉽고, 그렇게 길을 잃어버려서 조난당해서 사망하는 경우도 이렇게 종종 있다고 합니다. 인생은 마치 후지산 등반과도 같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왜냐? 길이 없기 때문입니다. 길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눈에 보이는 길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바른 인생길이 뭡니까? 공부 잘하는 것이 인생의 길입니까? 정말 그것이 바른 길이에요. 명예를 얻는 것이, 좋은 직장을 취업하는 것이 정말 인생의 그것이 정말 길입니까? 아니면 나라가 잘 되는 건, 나의 꿈을 이루는 것, 그것이 정말 길이냐 하는 것이에요. 정말 인생의 바른 길이냐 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잘못된 방향을 잡고 살다가 인생의 조난을 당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명예가 길인 줄 알고 돈과 공부가 길인 줄 알고 해보지만 거기서 조난당하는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후지산에서 조난을 당해서 사망에 이르는 경우의 대부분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방향을 잃어버리기 때문이에요. 너무 넓기 때문에, 나무가 너무 많기 때문에 가다가 길 방향을 놓치면요, 이 나무가 저 나무나 다 같은 나무라 방향을 잃어버려요. 그러다가 못 내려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나올 길을 못 찾아 조난당하는 것이에요. 군대 제대하고 아버지께 이제 운전을 배웠습니다. 한 번은 고속도로로 진입을 했어요. 처음 고속도로로 진입을 했습니다. 얼마나 떨렸겠습니까? 100km로 밟고. 그때 기분이 아직도 느껴지네요. 서울의 자유로를 달렸는데, 근데 차가 막 흔들리는 거예요. 그때 아버지가 옆에서 얘기해 주셨습니다. 멀리 바라봐라. 멀리 한 방향을 쫙 바라봐라. 멀리 바라봤어요. 조금 덜 하더라고요. 네. 여러분, 인생의 올바른 등반을 하기 위해서는요, 삶의 방향을 잘 잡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삶의 방향을 여러분 잘 정하시고 그 길 위를 걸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올바른 길 위에 서 있는 사람들이죠. 그렇다면 구원받은 성도인 저 여러분들은 어떻게 삶의 길을 계속해서 걸어가야 할까요? 오늘 본문에 나온 두 가지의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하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의 나를 향한 계획이 삶의 방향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일까요? 구약시대 아브라함과 모든 구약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이 아브라함이 주신 말씀인데요. 창세기 12장 3절입니다. 우리 노란색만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것이 명령이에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구원하신 후에 그에게 주신 사명이자 모든 백성의 삶의 방향은 땅의 모든 족속이 나를 통하여 복을 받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복을 주는 삶인 것이에요. 복을 내 안에 가지고 있고 이것으로 잘 됐다가 아니라 누군가를 복되게 하는 삶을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정말 복을 가졌기 때문이죠. 또 신약시대 제자들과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이 마태복음 28장 19절 이하의 말씀이에요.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하나님께서 제자들을 구원하신 후에 제자들과 모든 신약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삶의 방향과 사명은 무엇인가? 모든 민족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우라는 것이. 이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너가 받은 복을 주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신구약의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러한 삶의 계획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만일 성도가 하나님의 우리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우리를 향한 삶의 계획을, 삶의 방향을 우리가 잃어버리고 산다면 어떻게 될까요? 주님은 그것을 바로 잡으시겠죠. 자녀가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을 가만히 지켜보고 계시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목적으로 또 벗어난 길로 살아갈 때 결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계획하신 그 풍성한 삶을 다 누릴 수는 없을 거예요. 그럼 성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니느웨에 가서 외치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2절 말씀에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여기서 가서 정리하면 가서 외치라면 가서 외치라. 가서 외치라 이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주신 명령과 거의 같은 메시지예요. 가서 복을 받게 하라는 것이에요. 또 신약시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과도 동일합니다. 가서 제자 삼으라는 것이에요. 가서 복을 주라는 것이에요. 복을 가만히 갖고 있지 말고 복을 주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복되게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복 받으셨습니까? 할렐루야. 우리가 예수 믿고 복을 받았습니다. 이 복을, 이 좋은 것을 다른 사람에게도 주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요나는 가서 외치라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편했습니다. 왜일까요? 나와 내 가족, 내 민족, 이 복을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우리를 못 살게 하고 핍박하고 폭력적이고 저렇게 나쁜 저 앗수르 민족에게 회복의 기회를, 구원의 기회를 주시는가? 왜 회복과 복을 그들에게 전하라시는가? 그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요나는 하나님을 피해 도망친 것입니다. 그래서 요나의 삶이 어떻게 펼쳐졌습니까? 거센 풍랑을 만났습니다. 배가 부서지게 되었습니다. 바다에 던져지게 되었어요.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습니다. 요나의 인생의 캄캄한 어둠을 그는 경험하게 되었어요. 요나의 삶은 완전히 어둠 속 끝자락 깊은 밑바닥까지 내려갔습니다. 요나는 왜 이와 같은 삶의 문제들을 만나게 된 것일까요? 자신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 주신 것처럼 다른 이들에게 복 주시고자 하는 것임을 그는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어요. 요나가 하나님의 계획을 정말 이해했다면 기분 나쁘지만, 정말 마음은 상하지만 내게 베풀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서 그들에게 가서 복을 전해야 됐어요. 앗수르를 축복해야 되었어요. 요셉은 하나님의 계획을 바르게 이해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어떤 꿈을 꾸었습니까? 해와 달과 11무리이 자신에게 절하는 꿈을 꿨어요. 그리고 자기 외 모든 가족들의 곡식 단들이 자기에게 절하는 꿈을 꿨어요. 여러분, 이 꿈을 꾼다면 여러분 어떻게 해석하시겠습니까? 아, 그럼 그렇지. 내가 잘 되겠구나. 야, 그래, 모든 사람이 나한테 절하겠구나. 내가 가장 정말 위에 탑의 사람이 되겠구나. 그렇지, 내가 잘 되지 라고 생각한다면 함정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래, 내가 잘 되지, 이런 꿈으로 그는 해석하지 않았어요. 그는 어떻게 살았습니까? 그는 보디발 집안에 노예였을 때 보디발 가문이 잘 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일했어요. 눈가림으로 하지 않았습니다. 정말 그 가문을 위해서 일했어요. 노예였지만 결국 보디발의 집이 정말로 복을 받았습니다. 그가 감옥에 갇히게 되었을 때 어땠습니까? 감옥에 갇힌 죄수들의 장으로서 정말 죄수들을 잘 섬겼어요. 옥이 잘 됐습니다. 특별히 술 맡은 관원장은 결국 잘 됐잖아요.
다른 사람을 축복하며 사는 자를 하나님은 더욱 그리 살도록 축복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잠언서 11장 24절을 새 번역으로 보니까 남에게 나누어 주는데도 더 부유해지는 사람이 있다. 축복하고 축복하고 주고 베푸는데 이상하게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더 부유하게 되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왜 기복신앙이 최악의 신앙인 줄 아십니까? 내가 축복받아야 된다는 목표를 가지고 살기 때문이에요. 어떤 이들은 합리화시킵니다. 내가 잘 되면 나중에 다른 사람을 축복하겠습니다. 지금은 아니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나중에 잘 되면, 축복받으면 축복하겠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그런 일은 없다. 왜냐, 이것은 돈으로 축복하겠다는 굉장히 무서운 생각이고요. 아울러 내가 잘 되면이라는 생각 자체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복이라는 이 영생의 복을 받은 자로서의 합당한 그런 생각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우린 이미 잘 된 것입니다. 우린 이미 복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미 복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다른 사람을 얼마든지 여러분의 모습을 가지고 복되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방 한 칸 늘면 행복하고 방 한 칸 늘면 뭐 할 수 있을 걸 생각하는 물질적인 어떤 소망을 갖는 것은요, 헛된 것이에요. 우리는 이미 모든 것을 가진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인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구보다 예수님은 이 하나님의 계획을 잘 이해하고 사셨습니다. 예수님의 별명은 무엇이었어요? 죄인들의 친구, 병든 자와 헐벗은 자들의 친구셨어요. 자기 자신은 지갑도 없고 누울 집 한 칸도 방 한 칸도 없으면서 누구보다 사람들을 축복하며 다니셨어요. 본인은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지고 다른 사람 얼마든지 축복하셨잖아요. 고린도서 8장 9절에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부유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하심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유하게 하려 하심이라. 주님은 자신은 가난하게 되고 그렇게 사셨지만 다른 사람을 부요케 하기 위해 사셨다라는 것이에요. 나를 통해 다른 민족을, 다른 사람을, 다른 누군가를 복되게 하려는 이 하나님의 계획을 이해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사셨습니다. 또 예수님 마지막 순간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죄사함이란 최고의 축복을 택함받은 모든 백성들에게 주셨잖아요. 히브리서 9장 28절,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다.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는, 많은 사람의 죄를 사하는 그 복을 주시려고 십자가에 달리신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따라 우리에게 영생의 복을 주시려고 하나님이 주신 그 삶의 방향을 따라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지극히 높여 주셨습니다. 빌립보서 2장 8절 이하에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더럽고 추악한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주신 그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자로서 그 구원의 계획을 이해하고 정말 그에 맞게 우리는 살고 있습니까? 다시 한번 이 시간 우리의 삶의 방향을 점검하고 다시 한번 바르게 걸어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내와 남편에게 우리가 정말 최선을 다하기를 원합니다. 자녀에게 최선을 다하 그들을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공동체를 하나님 왜 주셨는지 아십니까? 서로 사랑하라는 계명을 지키라고 이 불완전한 공동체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터전입니다. 이곳은 서로 사랑을 실천하는 그러한 공간이에요. 정말 밉고 정말 싫은 그 사람일지라도 여러분 복을 주십시오. 주님이 나에게 값없이 복 주셨던 것처럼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삶의 방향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저 여러분이 계획하신 삶의 풍성한 모든 은혜들을 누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한 가지 더 살펴볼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 우리가 삼아야 될 삶의 방향이라는 것이에요. 요나가 풍랑을 만나고 바다에 던져지고 물고기의 뱃속에 들어가는 이 캄캄한 어두컴컴한 상황을 만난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반응하지 않았고 순종의 길을 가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2절 말씀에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해서 외치라. 정리하면 가서 외치라입니다. 그러나 요나는 이 말씀에 반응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거꾸로 갔죠. 결국 요나는 풍랑을 만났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풍랑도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었어요. 때로는 우리의 삶에 펼쳐지는 일들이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그런 삶의 메시지를 들을 때 우리는 이해해야 돼요. 아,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 같다. 아, 하나님 나에게 다시 한번 주지시켜 주시는구나. 깨달아야 됩니다. 환경을 통해서, 풍랑을 통해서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거 아니다라고 말씀하신 거죠. 다시 돌아와라 주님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나 요나는 풍랑이 닥쳐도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깊이 밑바닥 들어가서 잤죠. 이어서 풍랑 속의 선원들이 요나를 깨우면서 말합니다. 6절에 어찌함이냐? 선원들이 볼 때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 어떻게 지금 이 상황에서 자고 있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여기서 히브리어로 일어나서 구하라라는 저 정확히 단어가요, 아까 가서 외치라라는 히브리어와 똑같은 단어입니다.
요나가 선원들로부터 들었어요. 가서 외치라라는 그 똑같은 단어를 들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원을 통해서 또 말씀하신 거예요. 가서 외쳐야 된다라고 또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나 요나는 그때도 분명히 알아들었지만 그 말씀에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듣지 않았습니다. 또 이어서 선원들은 요나가 풍랑의 원인인 것을 알고 물었습니다. 어떻게 해야지 이 풍랑에서 우리가 해방될 수 있겠느냐 물을 때 요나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나를 바다에 던지면 잔잔하리라. 여러분, 이것도 올바른 대답이 아니에요. 올바른 반응이 아니에요. 이것은 거의 반항 수준입니다. 나를 던져라, 나를 죽여라. 올바른 반응은 무엇이겠습니까? 이 죽음의 목전이라는 이 하나님이 주시는 상황 앞에서 깨달았어야 되겠죠. 죄를 고백하고 주님께 돌이켜야 됐습니다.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돌아가겠습니다. 했어야 됐겠죠. 나를 던져라. 이 결코 올바른 순종의 반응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에게 물었지만 요나 자신은 아무리 말씀하고 네 번이나 말씀하셔도 듣지도 못하고 해석하지도 못하고 반응하지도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지 않느냐는 것이에요. 주님이 수년 동안 말씀하셨는데 그냥 묵어있는 그 주님의 말씀이 없느냐는 것이에요. 우리도 이럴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을 듣기는 들어도 제대로 해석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해석해버리는 경우도 참 많은 것 같아요. 계속 내 입맛대로 해석합니다. 정말 선포된 말씀은 그게 아닌데 내 입맛대로 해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결코 거기서 나올 수 없어요. 또한 바르게 해석하더라도 반응하지 않고 차일피일 미루는 경우도 있습니다. 순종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몇 년 동안 묵어놓은 불순종의 제목들 혹시 없으십니까? 만일 그렇게 한다면 어떻게 우리의 삶이 인생의 풍랑이 멈출 수가 있겠습니까? 하와는요, 아담을 통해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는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를 먹는 날엔 정녕 죽으리라는, 반드시 죽으리라는 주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마귀의 유혹으로 그는 어떻게 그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합니까? 먹어도 죽지 않는다라고 해석했어요. 도리어 먹으면 어떻게 나중에 변했습니까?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라고 그 죄에 있는 그 죄의 지금 자리, 불순종의 자리를 축복의 자리라고 오해했어요. 이거 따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 잘 된다라고 생각했어요. 그의 결과로 죄가 세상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어마무시한 결과가 찾아오게 되었죠. 죄의 결과는 무섭습니다. 불신자들에게는 영원한 멸망입니다. 성도들에게도 죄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영원한 천국에 가겠지만 삶 속에 주님의 풍성한 삶을 누리지 못하는 결과들이 벌어지게 될 것입니다. 요즘 하나님께서 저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하고 명료해서 우리가 이해하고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듣고 계십니까? 우리가 정말 올바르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정말 죄에 대해서 정말 반응하고 있습니까? 마음에 찔리고 있습니까? 순종으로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정말 싫은데 정말 이를 악물고 순종의 자리에 있으십니까? 언제까지 우리가 혹시 그런 것들이 있다면 언제까지 피해 다니겠습니까? 우리의 삶의 방향은요, 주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 내 마음대로 해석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합리화시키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받아 듣는 것입니다. 주님 뜻 그대로 이해가 설령 안 될지라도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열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누구보다 믿음의 주인이신 예수님, 하나님께 순종하셨어요. 하나님이신 영원하신 예수님이 죽음의 결과를 맞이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해할 수도 없고 상식적이지도 않은 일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죽습니까? 왜 마귀의 유혹이 예수님께 없었겠습니까? 왜 내 맘대로 해석할 수도 있고 얼마든지 피할 수 있는 여지가 많이 있으셨어요. 그러나 겟세마네 동산에서 밤이 새워서 주님과 기도로 씨름하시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올바르게 반응하시죠. 하나님께 택하신 많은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많은 사람을 복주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죽음의 자리에 내어주는 순종의 길을 걸으심으로 말미암아 저 여러분들이 이 영생의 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영생의 축복을 받은 성도의 삶의 방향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행복을 위해 오늘도 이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너가 너의 행복을 위해서 내가 말하는 이 말씀에 너가 순종해야 될 것이 아니냐. 바라기는 삶의 방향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 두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계획하신 것들이 놀랍게 많이 있습니다. 그 놀라운 삶들을 다 누리며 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인생은 마치 후지산 안 가보셨으면 잘 모르시겠지만 후지산 등반과 같습니다. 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길이 없다면 방향을 잘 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삶의 방향으로 걸어가야 합니다. 우리는 기본적으로 삶의 방향을 잘 잡았습니다. 길이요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올바른 영원한 구원의 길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구원받은 자의 첫 번째 삶의 방향, 예수로 영생의 복을 받은 자로서 내가 지금 무엇을 가졌든지 상관없이 지금부터 다른 사람을 잘되게 하는 일에 헌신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옆 사람에게 복을 주는 것입니다. 옆 사람이 어떻게든지 잘되기 위해서 우리가 몸부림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삶의 두 번째 방향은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말씀을 먼저 제대로 들으시고 바르게 해석하시고 반응함으로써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즉각적으로 순종하라는 말이 있는 것이에요. 이것이 우리의 인생을 등반하는 삶의 열쇠입니다. 한 주간 우리가 올바른 삶의 방향이라는 인생의 열쇠를 가지고 한 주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며 승리하시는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은혜로 주신 이 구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영원한 생명에 이르는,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 이르는 이 생명의 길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 생명의 길 위에서 살게 하신 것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구원받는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 삶의 올바른 방향으로 살아가는 구원받은 모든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생의 복을 받았사오니 지금부터 내가 무엇을 가졌든지 간에 다른 사람을 복되게 하는 일에 헌신하며 쓰임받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의 행복을 위하여, 나의 유익을 위하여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주의 음성에 정말로 귀를 기울여 들을 수 있는 귀를 다시 한번 열어 주옵시고, 그 말씀을 듣고 바르게 반응하고 바르게 해석하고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그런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너무나 부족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도와 주옵소서. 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분명한 삶의 열쇠를 가지고 인생을 승리하며 살아가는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도와 주옵소서. 사날 동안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풍성한 삶을 온전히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